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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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V!
<laughs>
오늘은 망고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망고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망고 나왔습니다!
드디어 망고 나왔습니다! 맛있겠죠?
뭐를 알려드린,
껍질을 먹으면 알레르기가 많아요.
아니 그렇게 아니라 왜 그거 5월 전에 먹은 사람들은 알레르기가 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껍질을 먹으면 알레르기가 날 수 있어요.
아니 하고 여기가 알레르기가 제일 많은 데입니다. 여기.
여기 껍질 보이죠? 조그만데.
그래서 여긴 자르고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노란 걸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레드 컬러는 못 먹습니다.
아니야. 껍질과 씨가 알레르기가 많이 일으킨대요. 그래서 자르고 씨는 안 먹는 게 좋습니다.
네.
와우!
와우.
한국에서는 애플 망고라고 하는데요.
네, 맞아요. 그린 컬러.
인도에는 처음에 껍질을 따야 됩니다. 이렇게요.
처음에 고추 자릅니다. 이렇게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도록 합시다.
뒤집어서.
이렇게 뒤집어서. 망고 보이시나요? 옐로우 컬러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옐로우 컬러 보이시나요?
됐어? 말 걸지 마.
응?
말 걸지 마. 바빠?
응?
바빠.
아주 맛있는 망고. 아, 애플 망고인데요. 더 맛있는 애플 망고보다 더 맛있는 망고는 로코 망고가 애플 망고보다 더 맛있습니다.
끝!
망고팜에 갔는데 다음 주에 오래요. 다 맛있는. 다음에 또 여러 가지 종류 망고를 소개해드릴게요. 안녕. 재밌었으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너무 재밌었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 유튜브에 사랑하는 사람들 사랑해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